안녕하세요, 에이트입니다. 여러분, 또 새로운 플래그십이 나올 때가 됐어요. 바로 갤럭시 폴더블 스마트폰 Z 플립 파이브랑 Z 폴드 파이브가 나온다고 하는데요. 이제 거의 출시가 임박을 하면서 거의 대부분의 유출된 소식들이 전해져 들려오고 있는데, 사실 요즘에는 거의 뭐 유출이라기보다는 뭐 마케팅이다 뭐 이런 말도 많이 있잖아요. 살짝 이 언팩의 미리 보기 수준 뭐 거의 이 정도로 나오는데, 이런 것들 좀 모아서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또 최근에는 실기기가 유출되기도 했고, 그런 것들 보면서 어떻게 나올지 좀 한번 같이 생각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 플립 시리즈들을 다 사용해보면서 느꼈던 이 사용자로서 이 플립 파이브의 경우에는 어떤 점들이 가장 기대되는지 이런 포인트에 대해서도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가장 먼저 첫 번째로는 뭐니뭐니 해도 커버 디스플레이의 변화입니다. 기존 플립 쓰리와 포에서는 일 점 구 인치의 디스플레이로 굉장히 작은 화면이었죠. 여기에서 뭐 간단한 알림 정도 확인하고 뭐 메시지가 무슨 내용인지, 그리고 어떤 어플의 알람인지, 뭐 전화는 누구한테서 왔는지 뭐 요 정도로 간단하게 살펴보는 정도로만 사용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는 무려 화면이 삼 점 팔 인치의 화면으로 커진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완전히 절반 크기의 디스플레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활용도 면에서는 훨씬 더 높아질 것 같아요. 기존에 일 점 구 인치일 때는 런처가 나와서 이 작은 화면으로 뭐 게임도 하고 이것저것 어플을 사용할 수 있다 뭐 이런 걸로 약간 재미 위주, 좀 흥미 위주의 어플이 있었는데, 근데 그 런처를 좀 경험을 해보면서 어 이게 진짜 실제로 사용성이 있는지, 이게 진짜 실제로 실용성이 있는지에 대한 공감은 개인적으로 하지는 못했었어요. 그런데 만약에 삼 점 팔 인치의 크기로 커진다 요러면은 또 완전히 다른 얘기겠죠. 이 커버 디스플레이에 딱 맞는 미니게임도 나올 수 있고, 외부 화면에서 원활하게 간단한 사진이나 영상 시청 정도는 가능할 거예요. 그리고 또 후면 카메라를 통해서 이렇게 셀카를 찍을 때에도 기존 플립 포보다 훨씬 더 넓게 볼 수가 있겠죠. 후면 카메라의 고화소로 사진을 많이 찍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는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플립 시리즈는 뭐 예쁜 폰, 이 디자인이 거의 대부분인 폰, 뭐 폰꾸 이런 걸로 많이 유행이 되었었잖아요. 아마도 이 플립 파이브에서도 당연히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기존 제품보다 훨씬 더 많은 부분에서 시각적으로 디스플레이가 차지를 하다 보니까 예쁜 배경화면으로 조금 더 꾸밀 때, 그럴 때 훨씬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는 카메라가 이 세로가 아니라 가로로 배치가 누워지면서 양옆의 공간을 디스플레이가 일부만 돌출형으로 튀어나와 있다고 하는데, 이런 부분 때문에 보기 불편하다 또는 독특한 개성 때문에 예쁘다, 이런 두 가지로 반응이 나뉘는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은 어떤 느낌인 것 같아요? 저는 이제는 뭔가 이런 독특한 구조의 디스플레이가 나오면은 어떤 배경화면이 인기를 끌까 뭐 이런 것도 좀 기대가 됩니다. 갤럭시의 경우에는 기존의 이런 펀치 홀 같은 거 아니면 물방울 카메라 이런 것들이 생겼을 때부터 다양한 재밌는 배경화면들이 좀 흥미를 끌었었죠.
뭐 하나의 밈처럼 됐다고 보기도 하는데, 이 커버 디스플레이 모양도 좀 독특한 개성 있는 모양으로 나올 거다, 이런 식으로 많이 유출이 되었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 대해서 또 어떤 크리에이티브한 분들이 다양한 이 배경화면을 내놓을까, 그런 것들이 많이 궁금합니다. 또 커버 디스플레이가 커지면서 이 플립하면 빠질 수 없는 이 배터리 걱정, 요게 좀 된다는 의견도 있는데, 사실 커버 디스플레이도 슈퍼 아몰레드가 들어가서 배터리 이용 시간에는 아주 큰 영향까지는 아닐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특징, 두 번째 기대되는 점으로는 바로 힌지의 변화라고 하는데요. 이번 플립 파이브에는 물방울 힌지가 탑재된다고 하죠. 물방울 힌지라는 거는 이렇게 접히는 부위가 안쪽으로 말리면서 단면을 봤을 때 물방울이 떨어지는 모양처럼 그렇게 보이기 때문에 이름이 붙은 건데요. 이렇게 되면 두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접었을 때 빈틈없이 접을 수 있는 구조라는 건데요. 기존에는 안으로 말린다기보다는 힌지 부분의 공간을 확보해서 조금 공간이 이렇게 떠 있도록 만들어졌었죠. 그래서 이 힌지 부분이랑 이 끝부분에 두께 단차가 있다는 점이 좀 아쉬웠습니다. 그런데 이번 오 세대부터는 완전히 딱 접히면서 이 접었을 때 두께가 일정할 것으로 기대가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바로 접히는 곳의 주름, 이 주름이 훨씬 더 희미해질 거라고 예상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 화면을 접었을 때 이 화면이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조금 더 완만하게 있기 때문에 펼쳤을 때에도 주름이 좀 덜 보일 거라고 하네요. 갤럭시 폴드나 아니면 이 플립 모두 다 이 주름이 가장 잘 보일 때는 이렇게 빛이 주름에 반사될 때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카페 같은데 그럴 때 막 이런 조명 같은 게 상당히 작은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럴 때에는 이제 이런 걸 보면서 아, 이쪽 부분에 주름이 좀 보이네, 얼굴이 좀 휘어져 보이네, 이런 것들을 인지하게 되는데, 주변에 가끔 가다가 플립 시리즈를 사용했던 분들 아니면 지금 쓰고 있는 분들, 그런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애초에 처음 보고서 그냥 나는 아닌 것 같아서 아예 플립 버렸다 이런 분들을 제외하고는 사실 사용하다 보면은 그냥 적응해가지고 별로 불편함 없다 이런 분들도 많더라고요. 저도 실제로 이 플립을 사용하면서 주름 부분이 많이 거슬렸던 사람은 아니에요. 특히나 이렇게 화면을 이렇게 이용 중일 때는 이 손으로 느껴지는 부분 외에는 사실 시각적으로는 크게 눈에 띄는 게 없어가지고 뭐 영상을 시청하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웹페이지를 볼 때 이럴 때 불편함이 없었고, 딱 이렇게 어두운 화면을 켜놨을 때 빛에 딱 반사가 될 때 그럴 때만 좀 인지가 됐어가지고 사실 기존에도 딱히 문제는 없었지만 그래도 주름이 더 줄어들면 더 좋은 거니까 이 주름에 대해서는 얼마나 개선이 되었을지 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힌지가 바뀐다고 하면은 저는 조금 더 궁금한 점이 하나 있어요.
제가 해봤습니다.
이번 아이폰 십이 방수 등급이 굉장히 좋아졌대요.
그래서 테스트해봤습니다.
방수 등급이 됐는데요.
그래서 제가 테스트해볼 겁니다.
이번 버즈 프로가 방수 등급을 지원한대요.
그래서 제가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테스트해봤어요. 그래서
다시 갈게요. 칠백부터.
과연 이번에도 제대로 통과를 할 수 있을지 요게 좀 많이 궁금합니다. 물방울 힌지의 취약점이 이 접을 때 벌어지는 틈이 생기면서 방수에 취약하다, 이런 식으로 알려졌었거든요. 그래서 이 기존에도 삼성에서 가능은 했겠지만 이 방수 때문에 물방울 힌지를 채택하지 않고 플립 포까지도 이렇게 벌어지는 힌지, 요거를 유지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사실 완전히 접히는 힌지의 경우에는 중국 폰에서 더 먼저 했다고 하죠. 그런데 갤럭시 Z 플립 파이브의 경우에는 아이피엑스 팔 등급의 방수를 지원을 한다고 해요. 뭐 요것만 봤을 때는 이제 스펙상으로는 물에서 접는 정도는 충분히 버틸 거라고 예상은 됩니다. 어, 그래도 이 전자기기 물고문 전문 유튜버로서 이거를 그냥 넘어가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이번에도 언박싱을 진행을 하고 바로 한번 담궈 볼까 하는데, 어, 요번에는 한번 라이브로 진행을 해볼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주요 스펙들을 살펴보면은 먼저 요즘 스마트폰에서 가장 중요한 카메라 성능. 이 카메라 성능은 사실 기존 플립이랑은 엄청난 차이를 보이지는 않을 것 같아요. 화소수는 동일하다고 알려져 있고 센서에서 약간의 개선이 있어서 저조도 환경에서 조금 더 높은 퀄리티의 화질을 보여줄 것이라고 기대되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요즘에는 이 데스크 셋업을 촬영을 다니면서 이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거의 다 했거든요. 그래서 이 플립 포를 창고에다 넣어두고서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를 메인으로 사용 중인데, 어, 이번에도 카메라에서의 완벽한 발전은 없기 때문에 어, 플립 파이브는 아마 구매하고서 소장용으로만 가지고 있지 않을까 싶네요. 저처럼 카메라 성능이 굉장히 중요하신 분들은 아마 에스 이십삼 울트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추가로 이 플립 시리즈의 가장 큰 단점으로 꼽혀졌던 거는 그동안 단연 카메라도 있었지만 배터리 문제도 있었는데요. 특히나 이 플립 포 이전 모델들까지는 최악의 배터리 타임을 보여주면서 아직까지도 플립 하면은 배터리가 굉장히 안 좋다 이런 인식이 좀 있어요. 그런데 플립 포에서부터는 에이피 최적화가 좋아지고 배터리도 조금 늘면서 일반적인 바형 스마트폰만큼 따라왔다, 이 정도로 사용시간을 보여주는데, 이번 플립 파이브에는 기존 플립 포랑 같은 배터리 용량 삼천칠백 밀리암페어, 거기다가 에이피 같은 경우에는 스냅드래곤 에이트 젠 투 요게 탑재가 되면서 아마 플립 포보다 약간 좋아진 정도의 러닝타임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언팩 소식은 지금까지 갤럭시 최초로 국내에서 진행이 된다고 하죠. 칠월 이십육일 저녁 여덟 시에 코엑스에서 언팩을 진행하고 서울광장 야외 무대에서 중계가 된다고 하는데, 어, 저도 기회가 되면 한번 가보고 싶네요. 언팩의 현장 분위기는 어떨지 너무나 궁금합니다. 그리고 팔월 일일부터 사전 예약이 진행될 거라고 하는데 이번 플립 파이브의 경우에는 어느 정도의 인기를 보여줄지 기대가 되네요. 아무래도 커버 디스플레이에서 많은 변화가 있으면서 이 디자인적인 변화가 많이 있다 보니까 좀 바꾸려는 분들은 많이 한번 알아보실 것 같은데, 이렇게 커버 디스플레이가 작고 후면에 이 매트한 질감이 훨씬 더 고급지고 예쁘다 이런 분들도 꽤나 많이 보이고 있어서 과연 이번 플립 파이브의 디자인은 플립 포를 넘어설 수 있을지 이런 것도 아마 판매량으로 어느 정도 유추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좀 굉장히 지켜볼 만할 것 같습니다. 이런 출시일이나 이런 디자인 같은 외형의 경우에는 어느 정도 실물도 유출이 되기도 하고 또 이동통신사 간의 이런 일정 문제도 있다 보니까 꽤나 정확한 편인데, 단말기의 가격의 경우에는 뭐 동결이다, 오에서 십오만 원 상승한다 뭐 이런 이야기가 너무 많고, 그동안의 유출 소식들을 살펴보면은 사실 이거는 출시 직전까지도 거의 다 안 맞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언팩 직전까지도 좀 신빙성을 갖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가격에 대한 이야기는 따로 제외를 했습니다. 이번 언팩에서는 당연히 플립 파이브와 세트인 폴드 파이브에 대한 소식도 전해질 예정이고 갤럭시 탭 에스 나인 시리즈에 대해서도 나올 거라고 하죠. 그리고 갤럭시 워치 식스에 대한 소식도 전해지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소식도 간단하게 정리를 해서 빨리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